네, 오늘의 토론 주제입니다. 대한민국 월드컵 우승, 꽁돈 100만 원, 당신에게 더 기쁜 일은? 이라는 주제를 놓고 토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이상준 교수님부터 발언해 주시죠.
잠깐만, 그러니까 지금 월드컵 결승전에서 우리나라가 브라질을 이겼다는 거 아니야?
네네, 네네. 그죠? 네. 그죠? 결승전에서 우리나라가 이긴 거죠.
우리나라가 이겼다고?
그죠? 이겼어요.
안 돼, 안 돼.
아니, 왜요?
나 브라질한테 돈 걸었단 말이야.
<laughs> 뭘 돈을 걸어요?
돈 걸었단 말이야. 아니, 합법적으로. 나는 합법적으로 돈 걸었단 말이야. 이기면 안 되지.
돈을 걸어.
그리고 솔직히 말해가지고 나는 100만 원이 아니어도 10만 원만 줘도 10만 원이 더 좋습니다.
네네.
맞잖아요.
그래요?
월드컵 우승해봐. 우승해서 그 선수들은 딱 한국 오면은 뭐 청와대 가서 만찬하고 CF 찍고 화보 촬영하고 돈 많이 벌어. 나한테 10원도 안 떨어져요. 아니, 그거를 왜 좋아하는 거야?
<laughs> 그러네.
나한테 10원도 안 떨어지는데. 생각해봐. 2002년 월드컵 때 박지성 선수가 스타가 됐을 때 우리 뭐 하고 있었어? 뭐 하고 있었어?
뭐 했죠?
TV 보고 있었잖아.
아, TV 보고 있었죠.
2006년, 2010년 월드컵 때 박지성 선수가 플레이메이커로 활약했을 때 우리 뭐 하고 있었어?
네. 뭐 하고 있었어요?
TV 보고 있었어.
TV 보고 있었어.
2014년 월드컵에 박지성 선수가 출전하진 않아.
네네.
근데 이제 성공해가지고 이제 결혼을 앞두고 있단 말이야. 근데 우리는 뭐야?
뭐 했어요?
35.
<laughs>
뭔 35? 그냥 35이야. 아니, 박지성 선수 돈 모아가지고 막 땅 살라고 할 때 우리는 35인데 돈 모아서 뭐 살려고 해?
뭐 사요?
조던 운동화.
저 돈을 살라 그래.
아니, 얼마나 안심한 일이야. 35인데.
네.
아니, 내가 지금 100만 원 받는다고 하니까 여기 몇몇 사람들이 아니, 쟤는 무슨 애국심도 없는 놈이야 그러면서 막 되게 쓰레기 쳐다보듯이 쳐다보는 사람이 있는데 솔직히 말해서 여기 있는 사람 중에서 내가 애국심 제일 많아.
그치? 아니, 왜요?
나만 한복 입고 다니잖아.
원한복.
아니,
그런 없죠. 아, 그러네, 그러네.
너네도 한복 입고 다니던가. 너네도 한복 입고 다니던가. 말도 안 되는 소리 있어.
네.
10원도 안 들어와, 10원도.